게이브의 1분 엑셀.
안녕하세요. 김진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에 따라 셀을 강조를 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뭐냐고요? 바로 시각화입니다. 엑셀에서 시각화를 할 때 대부분이 그냥 음영을 넣거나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경우가 많죠. 근데 기능이 잘 구현이 되어 있어요, 엑셀 자체에. 그래서 조건에 따라서 셀을 어떻게 강조를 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예를 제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네 가지를 하라고 되어 있죠. 데이터 막대, 색조, 아이콘 집합, 셀 강조, 상위, 하위, 규칙 설정, 이렇게 네 가지인데 먼저 데이터 막대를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막대 뭐냐면 뭐 숫자가 크면 데이터 막대가 길어지고 숫자가 짧으면, 그러니까 적으면, 낮으면 데이터 막대가 짧습니다. 그렇게 한번 하는데요. 조건 자체가 여기 나와 있죠. 숫자가 높을수록 막대의 길이가 길다. 범위를 먼저 지정할게요. 숫자 지정을 이렇게 하고요. 조건부 서식이 있습니다. 홈에 조건부 서식을 가시면은 데이터 막대라고 있어요. 보시면은 색깔이 변하죠. 각각이 서울이 대학 신입생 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런 숫자가 그러니까 높기 때문에 막대의 지금 길이가 깁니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나를 전 그라데이션 좋으니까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노란색 넣었습니다. 두 번째는 색조입니다. 색조. 색조는 명암입니다. 명암이 뭐 짙거나 숫자가 높을수록 명암이 매우 짙거나 아니면 명암이 매우 낮게 되는 건데 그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 숫자를 다 범위를 지정을 하시고 조건부 서식에 색조 있습니다. 색조 보시면은 이 같은 경우는 숫자가 높을수록 흰색이죠. 그러니까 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낮을수록 명암이 높죠. 막 진하죠. 하지만 이것을 기타 규칙에서 정할 수가 있어요. 최소값일 때는 뭐 주황색, 전 노란색이 좋으니까 노란색으로 할게요. 그러니까 숫자가 낮을수록 노란색이고 숫자가 높을수록 저는 검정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서울이 아예 검정이죠. 뭐 숫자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것은 좀 그러네요. 그러면 잘 보일 수 있도록 노란색, 그리고 최대값은 약간 주황색 쪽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콘 집합이에요. 아이콘으로 표시하는 건데 여기서는 조건이 2000명, 4000명, 6000명, 8000명으로 해서 한 칸씩 늘어나게 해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볼까요? 조건부 서식에 가셔가지고 아이콘 집합, 여기서 여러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 2000명마다 한 칸씩 늘려 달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칸이 있는 게 요게 적합을 하겠네요. 이걸로 할게요. 근데 기본으로 지금 세팅되어 있는 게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규칙 관리를 가보겠습니다. 규칙 관리를 가서 규칙 편집 누르면은 각 아이콘별로 기준값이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백분율로 되어 있는데 숫자로 바꾸겠습니다. 다 숫자로 바꾸고 한 칸일 때 2000명이었잖아요. 2000명까지 4000명, 그러니까 2000명을 넘으면 한 칸, 4000명을 넘으면 두 칸, 6000명을 넘으면 세 칸, 그리고 8000명을 넘으면 네 칸, 이렇게 기준을 정할게요. 그러면 8000명이 넘으면 경기도 4칸이죠. 서울 당연히 4칸이고요. 부산은 4000명이 넘었기 때문에 2칸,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셀 강조 하위 상위 규칙 설정인데 보면은 평균을 초과하는 숫자는 노란색으로 반영해달라. 데이터가 엄청 많아요. 그 중에 평균을 넘는 것을 몇 가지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은 가장 드는 생각이 평균을 먼저 구하고요. if 함수라든지 뭐 다양한 이제 설정을 걸어가지고 평균을 초과하는 게 어떤 건지를 확인을 하고 거기에 또 음영을 넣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조건부 서식을 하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범위를 먼저 지정을 하시고요. 상위 하위 규칙, 셀 강조 규칙이 있는데 여기서 평균 초과라는 게 있어요. 근데 연한 빨강 채우기로 돼 있죠. 아까 노랑으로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평균이 1183이죠. 1183을 초과하는 거는 다 노란색으로 표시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조건부 서식에서 조건에 따라서 셀을 강조하는 것을 여러 개를 할 수 있어요. 기존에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여러 가지 셀 강조 그런 서식을 활용할 수도 있고 본인이 그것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하는 만큼 다양하게 색다른 그런 셀 강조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